우리 성도님들 자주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laughs> 예, 좋습니다. 예, 우리 이번에 기도학교 이제 8주간 섬길 수 있어서 정말 개인적으로는 너무 감사했고요. 사실 제가 몇몇 교회, 여러 교회 있었죠. 제가 이제 한국 와서 이제 추방되고 이제 한국에 와서 이제 선교 사역을 하면서 사실 저 나름대로의 이제 틀은 사역의 틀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중심되는 게 하나는 이제 이주민들, 그러니까 유학생, 중국 유학생들 중심으로 한 그 사역이고 또 하나는 기도 사역입니다. 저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역 사명 중에 하나가 이 기도 사역에 대한 사명을 받았다는 거에 대한 의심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것을 손에 안 넣으려고 했고, 또 그런 차에 코로나가 마치고 기도하던 중에 우리 동성교회에서 먼저 이 부분에서 콜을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하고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너무 행복하게 잘 섬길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 출애굽기 2장으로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세에 대한 이야기는 뭐 누구나 잘 알지 않습니까? 근데 제목을 이제 모세의 실패라 그랬습니다. 사실 성경에 보면은 모세, 뭐 다윗, 바울, 뭐 위대한 위인들의 그 실패 이야기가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아주 적나라하게 기록되어, 적나라하게. 우리는 이런 거 보면서 성경 읽으면서 왜 이게 기록되어 있을까 이런 생각 가끔 하거든요. 이게 너무 적나라하게 하니까 이건 약간 덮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는데 어떤 때는 너무 그냥 발가벗기는 것처럼 그렇게 벗겨버리는 이 성경 말씀이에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사실 오늘 더 정확한 제목은 모세의 실패 이유입니다. 왜 모세가 실패했을까입니다, 사실은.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성경에 여러 실패된 이야기들이 많이 있지만은 저에게 특별히 많이 와닿는 건 진짜 사실 다윗이죠. 다윗의 실패 장면을 다 아실 거예요, 아마. 사무엘하 11장. 그런데 그거보다도 저에게 아주 그거 관련되어 있는 거지만은 제가 성경 읽을 때 한번 충격받았던 구절이 하나 있어요. 그건 다름이 아니라 마태복음이었습니다. 그 마태복음, 이제 성경, 신약 성경의 시작 아닙니까? 마태복음이? 그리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구세주로 오셨다는 것을 소개하면서 그 예수님에 대한 첫 소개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의 세계하면서 족보에 대한 게 쭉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이 사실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성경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인물인데, 그런데 그렇게 쭉 하면서 누구는 누구를 낳았고 이렇게 쭉 나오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는 뭐 아버지 이름 나오고 그다음에 아들 이름 나오고 이렇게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6절을 딱 봤는데 1장 6절을 보니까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그 다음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나오고, 그냥 다윗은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도 얼마든지 쓸 수 있잖아요. 제가 만약에 마태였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마태였으면 다윗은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해서 아무 문제 없거든요. 아니, 조금 이제 조사가 이름을 넣어주고 싶으면 그럼 다윗은 밧세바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런데 너무나 적나라하게 처음 예수 족보를 얘기하는 가운데 다윗의 족보를 쭉 얘기하면서 다윗의 얘기 딱 얘기하면서 우리아의 아내라는 이름을 거기다가 왜 우리아의 아내라는 걸 왜 넣느냐 말이에요. 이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신기하죠? 그래서 성경은 성령의 감동을 하면 쓴 게 확실한 거예요, 이게. 이게 성령의 감동함으로 쓰지 않았으면 이렇게 쓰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역사학자라든가 관심 있는 책을 쓰는 사람은 절대 이렇게 쓰지 않아요. 어쩌면 자기들 민족의 가장 대표적인 다윗, 누구나 존경하고, 그 다윗의 허물을 감춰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지, 거기다 굳이 안 넣어도 될 족보 이야기 뚝뚝뚝 하는데 왜 거기에 우리아의 아내라는 말을 왜 거기다 꼭 우리 아의 아내라고 넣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야, 정말 성경은 정말 달라. 많이 느끼거든, 정말. 그러면서 이런 실패, 왜 실패 이야기들을 성경은 적나라하게 이렇게 드러낼까? 왜일까? 그것은 이 실패를 통해서 뭔가 우리에게 뭔가 가르쳐주고 싶은 거죠. 그렇죠? 이렇게 위대한 자들끼리 실패했다. 이게 왜 실패했는지를 봐라. 그래서 너희는 실패하지 마라. 사실 이거 말씀해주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실패했으니까 우리도 실패할 수 있고, 지금 모세의 실패 이야기 나오지만 모세가 실패했으면 우리도 실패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모세. 우리 뭐 모세 이야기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모세가 애굽 공주의 손에서 커서 애굽의 왕자로 잘 자랐습니다. 40세가 되었습니다. 갈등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냥 왕이 될지 말지 모르지만은 그쪽으로 주로 설 것인가? 아니면은 어릴 때 그 정체성이 약간 있는 그 이스라엘 자기 동족, 이스라엘은 이들 누군가는 이 이스라엘이 노예 생활을 하고 하는 너무 안타까운 그 마음들이 있어서 우리 민족을 구원해낼 것인가? 일에 내가 앞장설 것인가? 참 많은 그런 갈등, 이 갈등 상황 속에서 모세가 선택한 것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만은 그 자기 족속이 애굽 사람에게 학대받고 하는 그걸 이겨내지 못하고 그냥 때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결국 그게 또 발각이 돼서 미디안으로 도망가 버립니다. 광야로 도망가죠. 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실 그 모세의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을 때 모세가 아, 저는 말 못해요. 말도 말주변도 없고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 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제 80세 때 모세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지만 사실 40세 때의 모세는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됐습니다. 여러분 그 사도행전 7장에 보면은 스데반이 이제 설교를 하거든요. 스데반이 이제 구속사를 쭉 훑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를 쫙, 그럼 예수님까지 쫙 훑어나가는데 그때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스데반이 이런 말을 해요. 그 7장 22절입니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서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그러니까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서, 그러니까 지혜로 충만했다는 거예요. 똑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애굽 사람 두 명 때려 죽이는 거 보니까 뭐 힘도 셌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는, 눈으로 볼 때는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는 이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그래서 내가 우리 민족을 위해서 내가 구원자로 나서리라 해서 딱 나섰는데 결론은 실패잖아요. 실패잖아요. 왜 실패했느냐? 그 사도행전 7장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7장 25절을 보니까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 실패한 이유가 뭐냐면 모세는요, 하나님보다 앞섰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있었는데 하나님보다 앞선 거예요. 스스로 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어? 아마 내가 이렇게 하면은 내 우리 동포들이 나를 따라주겠지. 응? 아, 저 모세 그래도 애굽의 왕자 정도 되니까 어? 그래 우리 지도자가 될 감이 될 자격이 충분해. 어? 그래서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런 자기의 생각에 사로잡힌 겁니다. 이성적인 판단이죠. 어쩌면은. 사실 모세는 똑똑했습니다. 지혜가 있었습니다. 힘이 있었습니다. 충분히 그럴 만한 자격이, 그러니까 세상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그럴 만한 자격이 있었어요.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실패했던 이유는 하나님보다 앞섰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 생각해버린 겁니다. 자기가, 우리가 아무리 급해도 하나님보다 앞서면 안 되는데, 하나님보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만 하나님 할 겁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런 식인 거예요.
제가 이제 우리 기도학교 하면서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많이 하는 기도 중에 하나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라는 기도가 참 많다. 우리는 너무 습관적으로 많이 하잖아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러나 이 기도는 복음적이지가 않다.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는 기도는 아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도와주세요라고 할 때는 뭡니까? 그 주체가 누가 된다? 내가 되는 거예요. 내가 할 테니까 내가 하는데 힘이 좀 부족해요. 내가 하는데 돈이 부족해요. 내가 하는데 사람이 부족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사람 채워주세요. 돈 채워주세요. 뭐 채워주세요. 제가 할게요. 그러니까 채워주세요. 제가 할게요. 이거거든요. 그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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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잘못된 태도인 거예요. 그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뭡니까? 어떻게 하는데? 하나님 하십시오. 일을 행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정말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께서 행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이 부족한 자의 눈을 통해서 보게 하십시오. 나의 입술을, 이 부족한 자의 입술을 열어서 증거하게 하십시오. 주님이 하십시오. 이렇게 나. 사실 지금 이 상황, 지금 이스라엘 상황은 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지금 400년을 지금 종살이 하고 있고 애굽 땅에서 좀 소망 없이 희망 없이 살아가고 있는 이 백성들인데 누군가는 나서야 되거든. 언제까지 이거 하겠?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 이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 나쁩니까? 안 나쁘죠. 당연히 애국심도 있고 민족을 사랑하는 민족애도 있고 다 귀한 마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하나님보다 앞섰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수했던 두 번째 이유를 찾아내면 기도보다 앞섰다는 거예요. 지금 오늘 이 장면 속에서 자기 백성이 고통당하고 있는 이 장면을 통해서 모세가 하나님께 매달렸다는 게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물어보고, 하나님, 우리 백성이 저렇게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나서야 되겠습니까, 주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다윗은 전쟁에 백전백승이었습니다. 다윗이 백전백승했던 이유가 뭐였느냐면은 다윗은 항상 전쟁에 앞서 뭐 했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공격할까요? 물러날까요? <laughs> 항상 물어봤다. 이게 우리는, 아니, 다윗이 이미 경험이 엄청난 경험을 갖고 있거든요. 이미 수없이 많은 전투에서 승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다윗은 그 겸손함을 잃지 않고 항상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공격할까요? 물러날까요? 지금 해도 되겠습니까? 말겠습니까? 항상 물어봤거든요. 그리고 다윗은 백전백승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40세 때의 모세는 이걸 놓친 거예요. 지금 자기 백성이 민족이 지금 얼마나 힘든 상황 속에 있는데 이걸 갖고서 물어봤어야죠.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죠. 이 백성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 백성을 구원해내겠습니까?
이제 물어보지 않고 뭐 생각했냐면 가장 빠른 방법, 내가 한번 해봐, 까짓 것. 내 힘 있지, 지혜 있지, 어? 애굽 왕자로서의 권세 있지, 어? 사람만 모으면 못할 게 뭐 있겠어. 일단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한번 얻어보자. 그래서 사실 애굽 사람을 때리고 죽이고 그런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난 니들 편이다, 확실한 니들 편이다라는 마음을 얻기 위해서. 그런데 오히려 히브리 사람, 이스라엘 사람이 고소를 해버려가지고 도망가야 되는 그런 어처구니없는 그런 상황 속에 놓이게 되고 말았던 겁니다. 즉 모세는 실패했던 이유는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보다 앞섰고 기도보다 앞섰습니다. 우리는 이런 실수를 참 많이 합니다. 특히 어떤 때 내가 잘 준비되어 있어, 나름대로 나는 뭔가 있다고 생각할 때, 나는 그래도 뭔가 잘 준비되어 있어, 이 정도면 준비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그때가 참 이런 실수를 참 많이 합니다. 묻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해버리는 거죠. 우리 여호수아서 9장입니다. 여호수아서 9장에도 보면은요, 거기 기브온 족속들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모든 족속을 멸하라 했는데 기브온 족속이 이제 아주 지혜로워가지고 속이잖아요. 여호수아를 속여요. 속여서 우리는 멀리서 온 족속입니다라고 막 하면서 헤어진 배낭을 갖고 와서 막 이렇게 하면서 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꼬박꼬박 속습니다. 근데 뭐라고 나오냐면은 그 여호수아 9장 14절에 보니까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예, 양식을 취하고 이걸 어떻게 합니까 하고 하나님께 물어봤어야 되는데 묻지 아니하고 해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속임을 당하지. 속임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묻는 사람이에요. 자꾸 묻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어? 한 번 더 확인 작업하는 거 하나님은 에이야야야야, 그 됐다 됐다 그만해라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절대 하나님 그러지 않았어요. 한 번 확인하고 두 번 확인하고 세 번 확인하고 할수록 하나님은 얼마든지 거기에 대해서 답해 주시고, 그만큼 우리 하나님 마음이 넓으신 분이세요. 또 그걸 되게 기다리세요. 아주 기다리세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걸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자. 기도보다 앞서지 말자. 그래야 내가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사역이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가장 안전한 길, 가장 안전한 길은 항상 하나님 앞세우고 기도를 앞세우고. 제가요, 사실 이 부분을 그래도 감사하게 선교지 나갈 때 좀 깨달은 부분이 있어서, 저는 선교지 갔을 때 첫 번째 1년 정도 됐어요. 1, 2년 됐을 때 그때 한창 뜨거울 때잖아, 사실은요. <laughs> 이제 언어만 배우고 나면 모든 게 다, 선교사들은 언어만 배우고 나면요, 모든 사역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슈퍼맨처럼. <laughs> 아, 이것도 내가 해야 할 것 같고 저것도 내가 해야 할 것 같고, 뭐 보이는 게 다 내가 해야 될 사역 같아. 막 언어가 되니까 막 그래 막 보여요. 그래서 제가 제 앞에, 제 책상 앞에다가 싹 써놓은 게 있어요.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자. 기도보다 앞서지 말자. 네. 내가 요거만 지키면 나는 그래도 부끄럽지 않은 선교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요거만 지키면. 그래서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자. 하나님께 물어봐요. 기도보다 앞서지. 항상 하나님을 앞세우고 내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 하여금 일을 하게끔 만드는 그게 지혜로운 자잖아요. 그죠? 나의 어떤 것 갖고서 해봐야 뭐 얼마 열매 얼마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하면 다르다 이거예요. 그 우리가 진짜 항상 하는 말, 사람이 일을 하면 사람이 일을 할 뿐이지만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 일하시게끔 만들어버리는 사람이에요. 아멘. 예. 지금 모세가 이 40세 때 모든 게 다 갖춰준 최고의 인간으로 눈으로 봤을 때는 가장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이 모세였지만은 이랬기 때문에 모세가 실패한 거예요. 이랬기 때문에 나의 이거 갖고 난 할 수 있어라는 그 교만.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보다 앞서 생각해버리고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이라고 착각하고 이런 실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바로 모세의 실패 이유입니다. 우리도 이런 모세의 실패 이유를 본받고 우리가 이거 배워야 하잖아요. 아, 우리는 조심해야겠구나. 특히 내가 됐다 싶을 때 조심해야 되겠구나. 이번에 우리 8주간 우리 기도학교 참석하시면서 받은 은혜들이 나름대로 각자 있겠지만은 저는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게 다른 게 아니에요. 기도학교를 통해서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 중심의 기도. 다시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하나님, 하나님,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자. 우리가 하나님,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그 부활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나를 바라볼 때 우리는 실패합니다. 항상 주님을 바라보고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것만이 우리가 가장 안전한 길이요, 이 땅에서 주님이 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잠시 이 시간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 시간 한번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이 마음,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정말 기도보다 앞서지 않는 하나님 이 마음을 주셔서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런 삶들을 살게 하옵소서. 더 이상 모세와 같은 실패를 반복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우리를 당신의 오른으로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통성으로 한번 우리 아버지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특별히 하나님 이 모세의 실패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이 교훈의 말씀들을 마음속에 새깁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무엇이 좀 있다고 하나님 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 더 겸손히 다윗과 같이 전쟁터에서 다윗이 항상 하나님을 찾았던 것처럼 우리의 영적 전쟁터에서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의 선한 목자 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자들이, 지혜로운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